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샬롬! 향기목사님과 함께하는 온라인 성경공부 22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교재, 말씀 교재, 그리고 필기도구 준비하고 빨리 모이세요. 어서 오세요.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친구들 모두 준비되었나요? 자, 오늘 말씀은 초대교회 탐구생활. 초대교회 모습을 한번 볼까요? 짜잔! 성경 속에 나오는 초대교회 모습이에요. 이 초대교회 안에 내가 들어갔다면 나는 뭘 하고 있을까? 우리 친구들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은 지금처럼 말씀을 가르치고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요? 찬양하고 율동? <laughs> 또 우리 선생님들은 친구들에게 소독약도 <laughs> 뿌려주고 계시고 간식도 챙겨주시고 그렇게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말씀도 쫑긋쫑긋 귀 기울여 듣고 또 친구랑 사이좋게 즐겁게 놀고 있을 것 같아요. 맨 처음 초대교회 모습은 어떠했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들으면서 확인해 볼까요? 고고고! 슝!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이 모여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사도들은 놀라운 일과 표적들을 많이 보였고 초대교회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의 뜻인지를 가르쳤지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참 특별했어요. 다 함께 모여 지내면서 자신이 가진 물건과 재산을 함께 나누었어요. 그리고 늘 한마음이 되어 성전에 열심히 모였고 함께 예배하고 찬양했으며 함께 밥도 먹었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이러한 생활은 그야말로 기쁨이었고 행복이었어요. 주변 모든 사람들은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에 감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초대교회 사람들을 통하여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늘어나도록 하셨답니다.
우리 교회도 초대 교회처럼 서로를 섬기고 기도하며 언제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해요.
아멘.
아하, 그렇구나. 맨 처음 교회, 초대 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무엇을 했나요? 그리고 서로 서로 어떻게 대했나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서로서로 함께 모이려고 애썼어요. 그리고 모이기만 하면 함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그리고 또 어떤 거 했었죠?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고 또 필요한 것이 있으면 내 물건들 이거 내 거야 나만 쓸래 하는 게 아니라 내 물건 서로 나누어 주고 서로서로 같이 사용했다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죠. 자기가 가진 재산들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어 주었대요. 우와, 정말 멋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리스도인들을 보고 이상한 사람들인데, 근데 뭔가 달라. 나도 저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믿을래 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고 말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모두가 모이지는 못하고 있지만 지금도 우리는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함께 같은 시간에 같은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죠. 그리고 흩어져 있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같이 하나님 말씀도 공부하고 있어요. 코로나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같은 마음으로 모이고 또 서로서로 사랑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걸 멈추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집에서 있기도 하고 지금처럼 목사님은 교회에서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성경 공부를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으로 무럭무럭 자라나가는 것 멈출 수가 없어요. <laughs> 자, 우리 목양의 교회 친구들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또 말씀대로 말로만 하는 거 아니고 말씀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그런 어린이들 되기를 바래요.
아멘.
우리 친구들, 주일 예배를 드릴 때도 이번 주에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마지막에 같이 기도했던 거 기억나나요? 그래요. 이번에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하나님, 우리 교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도 초대교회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던 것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목양의 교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우리 목양의 교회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양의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을 실천하는 아름답고 멋지고 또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주일날 설교할 때 우리 한국 교회사 안에 정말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많다고 했죠? 친구들 뭐예요? 또 해주세요, 또 해주세요 막 그랬는데 여기에 보니까 궁금해, 궁금해 6가지 이야기가 또 있어요. 친구들 궁금했죠? 자, 차근차근 읽어보도록 하세요. 자, 목사님과 함께 퀴즈, 퀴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퀴즈는 yes or no, OX 퀴즈예요. Yes 또는 no 하는 거거든요. 자, 목사님이 짠! 지난번에 만들었던 생각나요? <laughs> Yes 하면은 O, 친구들 이렇게, No 하면 X. 친구들은 손으로 해도 돼요. 아니면 목사님처럼 집에 혹시 이런 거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가지고 와도 좋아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종합장 같은데 OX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문제 출발해 볼까요? 자, 초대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갔던 공동체예요. 공동체가 뭐예요, 목사님? 공동체는요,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을 말하는 거예요. 교회도 공동체, 우리 가족들도 공동체, 학교도 공동체, 그런 뜻이거든요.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초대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갔던 공동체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O 또는 X 하는 거예요. Yes or no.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O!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공동체였대요. 자, 2번 문제입니다. 초대교회는 기도만큼은 각자 하나님께 드렸어요. 기도는 따로따로 했어요. 이런 뜻이네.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뭐 들었나요? 정답은요, X! 아니에요. <laughs> 기도도 같은 마음으로 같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대요. 물론 각자 자기 집에서 기도하기도 했죠. 그렇지만 모일 때마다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런 공동체였대요. 자, 3번 문제. 초대교회는 어려운 형편의 사람을 위해서 자기의 재산은 빼고 음식과 물건만 나눠주었어요. 음식하고 물건만 나눠줬다는 거지 자기의 재산, 집, 땅 이런 거는 하지 않고 음식과 물건만 나눠줬다. 맞을까요? 자, 결정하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X. <laughs> 그래요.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먹는 것, 음식, 옷 이런 것만이 아니고 자기의 재산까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했대요. 자, 이번에 몇 번이지? 4번. 자, 한마음이 되어 기쁘게 살아가는 초대교회를 통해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늘어갔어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맞아요. 처음에는 이상하다. 저 사람들 뭐지? 이렇게 보다가 우와, 그런 곳에 나도 가고 싶어. 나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 하고 모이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그래서 교회가 더 커졌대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대요. 자, 이번에 5번이에요. 초대교회는 세월이 흘러 오늘날의 교회가 되었어요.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그래요. 결국은 우리나라에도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이 들어왔고 또 함께 모였던 그 집이 바로 그곳이 교회가 되었어요. 오, 자, 이번에 6번 해볼까요? 6번은 교회를 위한 기도는 안 해도 돼요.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X. 예배 끝나고도 교회를 위한 기도했죠? 맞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흩어져 있으면서도 교회를 위한 기도는 늘 해야 돼요. 자, 이번에 7번이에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에요. 교회 머리는, 교회 머리가 있나? <laughs> 자, 교회 머리는 예수님. 자, 이 말이 맞을까? 아니면 아니에요 일까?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맞아요. Yes, 맞아요. 교회는요, 예수님 때문에 생겼죠? 성령님 때문에 생겼죠? 그래요. 그래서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라고 그렇게 우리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자, 여덟 번째.
교회는 사랑과 섬김이 가득한 특별한 공동체예요. 교회 안에 뭐가 있나 생각해볼까? 사랑과 섬김이 있나? <laughs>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맞아요. 교회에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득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거든요. 그리고요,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사랑해 주시고 발을 씻겨주시고 또 나처럼 너희들도 서로 낮아져서 서로서로 섬겨라 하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서로 사랑해요. 그리고 서로서로 낮아져서 도와주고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특별한 공동체가 바로 교회랍니다. 우리 목양의 교회 어린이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목양의 교회 어린이들도 예배만 드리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이번에는요, 게임하며 말씀 쏙 한번 해볼까? 36글자가 있는 글자판이 있는데요. 오른쪽, 왼쪽, 위로, 아래로 대각선. 이렇게 보면 글자가 보인대요. 그런데요, 이 안에 낱말이 10개가 들었대요. 10개를 찾을 수 있을까? 우리 한번 찾아볼까? 어떤 것이 있나? 여기서부터 함께 해볼까? 다, 다함, 다시, 다락. 다락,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예배드렸죠? 자, 그 다음에 옆에 함께도 있다. 함께, 함께 이것도 맞겠지? 함께 모여서 흩어지지 않고 모여서 기도했대요. 그 다음에 사랑도 있네. 사랑. 사랑했고요. 서로 사랑을 실천했고, 모임. 모였어요. 모임을 가졌어요. 그리고 여기 교회도 있다. 우리 목양의 교회, 또 초대교회, 처음교회, 예루살렘 교회처럼 요 옆에 한마음이라는 단어도 있네. 엄청 쉽게 찾아진다. 그죠? 그 다음에 방눈자, 믿음 찾았네요. 믿음도 있어요. 믿음으로 예배 드렸어요. 또 뭐 있지? 아, 이것도 있다. 나눔. 서로서로 자기의 것을 나눠 썼어요. 또 둘, 넷, 여섯, 여덟 개. 두 개 더 찾아야 되네. 친구들 찾았어요? 이번에는 잘 안 보인다. 아, 여기 기도가 있네. 대각선으로. 기도했어요. 모일 때마다 기도했어요. 또 찾았어요, 친구들? 알려줘, 목사님한테. <laughs> 안 들리는구나. 아, 찾았다. 여기 서로 배려했어요 하는 거. 이렇게 10개를 모두 찾았습니다. 자, 이렇게 교회 안에 있는 아름답고 멋진 단어들을 우리가 찾아보았어요.
나머지 활동들도 친구들이 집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 뒤쪽에 있는 가정예배 순서지를 가지고 함께 가족들이 예배 드리세요. 그리고 와이파이 차곡차곡 차곡 쌓아서 4월에서 6월까지 가정예배 드린 거 와이파이 잘 색칠해 두었다가 또 보내주세요. 7월 첫 번째 주일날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친구들 건강하게 또 씩씩하게 믿음으로 잘 지내기를 바래요. 우리 주일날 만날까요? 주일날 우리 몇 시 교회에 오는 친구들은 10시 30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10시 40분에 만날게요. 자, 친구들 안녕!
말씀은 힘이 있지요.